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MBC 대선 여론조사 TV토론 초청 여론조사 기간이 1월 16일에서 2월 14일입니다. 그래서 MBC, 네, KBS, SBS 이런 등의 선관위가 지정한 언론기관이 조사한 여론조사, 의뢰한 여론조사에서 5% 이상 넘어야지 이제 TV토론에 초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기간이 1월 16일에서 2월 14일이에요. 이 국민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거 정확하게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여론조사에서 5% 이상 나와야 되는데 KBS, MBC, SBS, 연합뉴스TV, YTN, 전국 법인 일간지에서 5% 이상 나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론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은요, 네, MBC 여론조사 4자 대결 해서 이 32.9, 윤 41.1, 심 3.1, 안 10.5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이재명 32.9, 윤석열 41.1, 그리고 안철수 10.5, 심상정 3.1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없음, 모름, 무응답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허경영 후보와 군소정당 후보들은 여기서 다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특히 이제 군소정당 후보들도 사실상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여론조사 결과 5% 이상 넘으면 TV토론 초청인데 아예 빼버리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허경영 후보는 심상정 후보보다 지지율이 더 높이 나오는 그러한 여론조사가 최근에는 계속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상정 현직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이 대통령 가능합니까? 네. 사실상 양심이 있고 정의가 있다라면은 당장 국회의원 사퇴하고 그리고 출마를 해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낙연 후보 같은 경우도 국회의원 사퇴하고 그리고 출마를 했습니다. 국회의원이 장관을 하고 국회의원이 총리를 하고 국회의원이 대통령을 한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대통령제, 의원 내각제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대통령제 대한민국이죠. 그리고 심상정 후보는 허경영 후보보다 지지율이 낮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 불공정에 대해서 정의로운 발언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허경영 후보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여론조사에 넣어라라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어떤 여론조사 결과 보면은 심상정 후보보다 거의 2배로 나왔어요. 허경영 후보가. 그러면은 허경영 후보가 5.6%가 나왔습니다. 5.6%. 그 여론조사가 그냥 여론조사가 아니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이렇게 다 등록된 여론조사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허경영 후보를 포함을 시켜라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심상정 후보가 양심이 있다면. 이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기대 안 합니다. 이 사람한테는 기대를 안 해요. 왜냐하면 양자토론 안 된다, 삼자토론 하자라고 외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한테 제가 기대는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심상정은 정의당이라고 그랬어요. 정의당. 정의. 제가 정의라는 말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대한민국이 자유롭고 정의로운 국가 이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한때는 정의당을 굉장히 좋게 봤어요. 근데 국가보안법 폐지, 뭐 한미연합훈련, 뭐 연기 막 이런 거 보고 아, 이 사람들 안 되는구나 라고 판단을 했는데 역시 정의도 없는 것 같아요. 정의도. 그러니까 심상정 후보는 정의당 이름부터 바꿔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거 다 알아야 됩니다. 이거 국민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고, 국가혁명당은 MBC 여론조사 공표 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야 됩니다. 이거 금지시켜야 돼요. 왜냐하면은 허경영 후보를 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빼고 나서 5% 못 나왔다. 말이 됩니까? 예선에 달리기 한번 시키지 않고 배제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습니까?